안녕하세요. 오늘 2025년 1월 7일 수요일, 아침 8시 12분이요. 햇빛이 너무 강해서 안 보이네. 예, 8시 12분이고요. 한국은 10시 12분이에요. 예, 2시간 빨라요. 여기는요, 지금 아침에 출근인데 난리 났네요. 나왔어요. 저 애기 너무 이쁘다. 아, 왜, 왜, 왜? 잠깐만. 이거 두 개 줘. 아가. 야, ງາມຫຼາຍຫຼາຍ ລູກຊາຍ ລູກຊາຍ. 오, ງາມຫຼາຍຫຼາຍ 아들이래요. 네. ມາມ່າ ສະບາຍດີ. 여기 지금 손님들이 다 갔는데요. 아, 이 아줌마 하나 있다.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골라요, 아줌마가요. 예, 그러면 주인은 썰어만 주면 되는데, 아, 손님이 다 갔네. 이거요. 빠이빠이. ງາມຫຼາຍຫຼາຍ ລູກຊາຍ ງາມຫຼາຍຫຼາຍ. 엄마가 엄청 이쁘시구나. 지금 제가 결혼을 안 해서 애기를 엄청 이뻐요. 이거 왜 사가냐면요. 이따가 인자 그 애기들 빵 돌리면 한 12시 되고 또 라이스 집에 가면 1시쯤 돼요. 예, 그러면 밥을 먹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거 사가는 거예요. 예, 또 막 그거 악플 달지 마세요. 막 무슨 뭐 스님이 고기 먹는다고요? 예, 제가 볼게요. 이렇게요. 손님이요. 골라요. 그리고 다 쓸어요. 이 주인 진짜 편한 장사예요. 저 보세요. 자, 골라요. 저 손님이 다 쓸었어요. 저도 고를게요. 마마. 예, 저도 고를게요. 예, 마마 이거. 마마 이거. 이거. 아, 요거 다 구워놨구나. 마마. 이거 줘. 다. 이분 엄청 미인이시네. 예, 주인 지금 너무 바빠요. 저 애기 또 왔다. 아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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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ລູກຊາຍ? 아, ລູກຊາຍ. 아, 이거? 마마, 두 개 줘. 내가 돈 줄게. 아야, ງາມຫຼາຍຫຼາຍ. 아, <laughs> ງາມຫຼາຍຫຼາຍ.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잠깐요. 이거 고기 사는 애기들이 이렇게, 커터. 마마, 이렇게 해야 돼. 마마 쓸어. 하나.
ມີໝູກັບປາ ห่อเท่າใด ห่อ 10,000
마마 골라. 마마 10. 10, 10. 예. 지금 막 출근 시간이라 지금 라오스가 난리 났네요. 예. 예.
난리 났어요, 난리 나. 어우, 이거 승복이 이거 냄새 배기면 안 되는데. 아, 지금 새벽에가 추웠는데요. 이제 더워요. 옷 갈아입어야 돼요. 예. 잠깐만요. 이 집은요, 진짜 좋은 게요. 찰밥같이 같이 파는데 찰밥 엄청 맛있어요. 예. 저 애기 또 왔네. 마마, 마마 두 개 더 줘. 두 개, 두 개. 저 애기. 오늘 애기들 신났다. 애기. 아가, 자. 아이야, 응암 라일라이. 얌냐? 왜? 내가 사줬어. 마마. 응암 라일라이 마마. 룩사이. 응암 라일라이. 엄마가 이쁘다. 여기 보세요. 고기를 다 쓸어요, 손님이. 저는요, 지금 촬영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재밌죠? 한국에 이런 장사 편하지 않을까요? 손님이 쓸고, <laughs> 아, 손님이 굽고 손님이 쓸어요. 예, 주인은 고기만 꺼내면 돼, 여기서요. 예. 아이고, 매워 죽겠네. 아, 이거 좋아하시는 분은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노점상이라 주소가 없어요. 예, 그래서 제가 안타까워요. 여러분들한테 주소를 알려주고 싶은데, 하여튼 뭐 이거 잡수고 싶으면요, 010-3376-4938, 010-3376-4938 전화 주시면요, 제가 사줄게요. 저희 집에서 여기가 한 3분 거리. 예, 여기는 유명한 기술대학교예요. 예, 이 앞에는 지금 복건포 하는 아줌마고요. 예, 지금 새벽, 지금 출근원이라고 난리가 아니구만, 라오스. 잠깐만요. 야, 8시 17분인데 출근이 이렇게 늦네, 사람들이. 마마, 10 더 줘, 10. 오케이? 적네요. 예, 이게 저기 7,000원어치인데, 안 되죠. 3명이 먹어요. 4명인데, 4명. 예, 우리 가정부 아줌마 같이 있는 분. 재밌죠? 아, 라오스 돼지고기는요, 집에서 길러서 굉장히 맛있어요. 그 라오스 스님들은 다 먹어요, 동남아. 왜냐면 탁발을 하면요, 이 불교 신자들이 고기를 주기 때문에 버리면 안 되잖아요. 다 먹어요, 동남아는. 한국에 이제 스님들이 안 드시는데 중국하고요, 이 동남아는 다 드시더라고요, 절에서요. 예. 봐봐요, 막 차 타고 지금 뭐 사러 왔잖아요. 어우, 이 아줌마 얼마나 힘들까. 마마, ສະບາຍດີ. <laughs> 마마 ສະບາຍດີ. 돈 주셨어, 이 아줌마. 예, 시청해서 고맙고요. 이제 저는 라이스가 9시에 오면 빵공장 가야 하기 때문에요. 좀 서둘러야 돼요. 예, 힘내세요. 화이팅!